천구백십이 년 타이타닉호 침몰에서 구조된 퓨천 소령은 배에서 뛰어내릴 때에 객실 금고에 삼백만 달러의 보화가 있었으나 책상 위에 있는 오렌지 세 개만 가지고 나왔다고 합니다. 이천 년 스웨덴의 호화 유람선 이두나호라가 침몰할 때에 승객 서른 명이 구조가 되고 백칠십이 명이 익사를 하는데, 익사한 사람들 중에는 금은 보석 주머니를 허리에 맸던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돈도 잃고 목숨도 잃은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소중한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잃은 후에야 후회하는 어리석은 사람의 비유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성도들 역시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교회의 소중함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교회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요, 성도가 이 세상을 떠날 때에 천국에 들어가는 마지막 디딤돌이기 때문에 교회를 소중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성경은 교회의 가치와 소중성을 알려주고 있는 영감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는 눈에 보이는 표적으로 성막과 법궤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사사시대 말기 전쟁에 패하고 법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겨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법궤가 운반된 블레셋 땅에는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재앙이 내리쳤습니다. 결국 법궤는 이스라엘 진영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사사시대가 끝나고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하나님의 법궤에 대해 관심이 없었습니다. 다시 세월이 흐르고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된 믿음의 사람 다윗은 팔십 년 동안 국경마을에 방치되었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옵니다. 본시는 오벳에돔의 집에 보관되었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에 다윗이 부른 노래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집은 성도들의 영원한 신앙의 고향입니다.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은 있어도 고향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향이라는 말을 생각을 할 때 사람들은 서정적이게 됩니다. 고향의 추억과 고향의 기쁨과 고향의 정서와 고향의 만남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성도들의 영원한 영의 고향은 하나님의 집이 있는 예루살렘이라고 교훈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은 모세 이후에 사백 년 동안 정치적인 사회적인 환경에 따라서 옮겨 다녔습니다. 하지만 왕이 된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에 모시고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집이요 성도들의 신앙의 고향이 되게 했습니다. 다윗의 이런 신앙의 결, 신앙과 결정에 하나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곧 하나님의 집을 향하여서 기쁨으로 올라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은 다윗의 이런 신앙과 다윗의 이런 결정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고 있는 그런 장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다윗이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집으로 만들기를 소원했습니다. 이런 다윗의 결정에, 다윗의 신앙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어? 성전을 향하여, 어? 성막이 있는 곳을 향하여 올라오는 겁니다. 이런 모습에 다윗은 기뻐했다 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삼 절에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라고 합니다. 여기 잘 짜여진 성읍이라는 말은 성전을 향하여서 원근각처에서 올라오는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예루살렘 주민들의 가옥 역시 하나님의 집을 중심으로 지어진 것을 말합니다.
명실공히 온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집 성전을 중심으로 지어졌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마음이 하나가 되고 연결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신앙의 고향이 되고 마음과 삶을 하나로 모으는 사랑의 끈이 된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찬양하고 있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성도는 신약 시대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세우신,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교회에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삶이 연결이 되고 하나가 됩니다. 반면에 교회에서 신앙의 고향 같은 기쁨을 누리지 못하면은 그는 장차 천국의 기쁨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교회가 없다면은 내세의 성도들이 거할 천국도 없는 것입니다. 이유는 교회는 천국의 모형이고 천국의 그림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림자는 실체의 반영입니다. 모형은 실체를 본따 놓은 것입니다. 초대교회 순교자 키프리안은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으며 교회를 어머니라 부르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다. 노아의 방주 밖에 구원이 없었던 것처럼 교회를 떠나서는 구원이 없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어거스틴은 교회와 자신을 분리하는 사람은 비록 아무리 위대한 일을 했다 하더라도 영원한 생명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게 머물며 그는 그리스도와 분리된 채 사는 죄를 짓는 것이다. 교회와 자기를 분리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자기를 분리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무른다 라고 어거스틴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배드리는 성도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생각을 할 때에 오늘 성경의 다윗처럼 영의 고향같이 기쁨이 있고 따뜻함이 있고, 다윗처럼 교회가 삶의 중심이 되고, 다윗처럼 교회가 나와 내 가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내는 집이 되고, 교회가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게 만드는 참된 행복의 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크게 둘째로, 하나님의 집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 안식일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와 구원주 되심을 기억하며 생업을 멈추고 거룩한 날로 지켰습니다. 매년 유월절과 맥추절과 초막절에는 가족적으로 하나님의 집에 나와 거룩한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들은 안식일과 절기를 지키는 것이 사는 즐거움이었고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이날을 위하여서 수고하였고 이날을 위하여서 땀을 흘리고 이날을 위하여서 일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그들의 예배적인 삶은 힘들고 번거로움이 아니라 세상에서 받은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번거롭게 될 때에 나라는 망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다윗이 들려주고 있는 예배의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 첫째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이지요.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전례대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대로, 방법대로, 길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은 새 길을 닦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은 그 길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 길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정해놓은 예배의 길이 무엇인가? 오늘 성경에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오는 이유는, 성전에 올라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유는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되었음을 감사하기 위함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았음을 감사하기 위함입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기 위함입니다. 풍성한 결실과 소득을 주심에 감사하기 위함입니다. 애굽과 애굽에 있을 때와 광야 생활을 할 때는 거할 집이 없었는데 지금은 아름다운 집이 있고 믿음으로 자라나는 자식들이 있음에 감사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구속함을 받은 성도들이 예배드리는 본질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이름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교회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여러분의 예배의 내용은 어떤 것입니까? 온전한 예배, 바른 예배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본질입니다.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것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가정과 자녀와 직장과 사업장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건강을 주신 것을 감사하는 겁니다. 사명을 주신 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가 예배의 본질이요 전부입니다. 다윗이 들려주고 있는 예배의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이지요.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심판의 보좌, 그것은 이전 성경에는 판단의 보좌로 번역을 했습니다. 심판의 보좌 앞에 선다 이거지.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걸 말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판단하고 내가 교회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판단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심판하는 것, 그것이 예배의 또 다른 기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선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 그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그것이 예배의 특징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내가 오늘 교회 간다. 예배드리러 간다. 그 첫 번째 특징은, 기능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위한 거고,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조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겁니다. 판단의 보좌 앞에 내가 선다 이거지. 그러니까 교회 가서 무슨 달콤한 이야기를 듣고 그거는 온전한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찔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용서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세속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판단해 보자, 심판해 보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우침을 받는 예배, 죄를 회개하는 예배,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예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는 예배가 참된 예배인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하여서 예배드리러 나온다. 그 예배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위함이고, 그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함입니다. 심판의 보좌 앞에 서기 위함이다. 치료받고 용서받고, 응? 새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내 삶을 통치하는, 그렇게 만드는 것이 온전한 예배다 라는 것. 말씀을 듣고 내가 나를 주장하는 것, 그것은 온전한 예배가 아닌 것이지요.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충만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앞에서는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집은 성도들의 사랑이 담긴 집입니다. 본문 육 절을 봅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는 것은 차원 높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죄를 용서하는 곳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축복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에 평안이 있어야 성도들의 영혼과 가정이 평안하고 삶은 윤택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언제나 예루살렘을 평안을 위해서 사랑을 담고 기도를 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 본문 육 절을 다시 보면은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라고 합니다. 칠 절에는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 말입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의 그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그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라고 합니다. 팔 절에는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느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누구에게? 네 가운데. 네가 누구냐 이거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는 자입니다. 구 절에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다윗이 백성들에게 축복을 기도를 합니다. 무엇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서 라고 합니다. 다윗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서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이 복을 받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서 가정이 평안하고 사업이 잘되고 자녀들이 형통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런 고백은 성도들의 삶의 목적과 수단을 분명하게 교훈하고 있는 영적인 영감의 기도인 것입니다. 목적이 있었다. 목적과 수단이 분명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그건 수단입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의 절정은 다윗이 법궤를 하나님의 집으로 모셔오고 하나님의 집에 평강을 구하고 사랑을 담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구할 때였습니다. 그때가 영광의 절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소중한 가치로 여기고 삶의 중심으로 여긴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은 근동국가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왕의 곳간에는 금과 은이 돌처럼 흔했고 백성들은 가장 아름답고 튼튼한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처럼 여기는 경제적인 풍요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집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고 선지자를 박해한 시대는 이방 나라의 조공을 바치고 결국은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 끌려감으로 고난의 세월을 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평강을 외치는 사람, 교회를 괴롭히는 국가와 사회와 기관은 결코 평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구원의 통로, 축복의 통로를, 평안의 통로를 막았기 때문입니다. 성경과 역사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거울처럼 교훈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귀하게 여기고 교회의 사랑과 평안을 담는 성도들은 복을 받는다. 이 축복이 우리 교우들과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 교부 어거스틴은 이단자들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인임을 고백하고 순교를 당해도 그의 구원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은 그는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생각하지만은 교회 밖에서 순교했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축복의 원천과 축복의 통로가 말라버린 곳에는 미래를 기대할 수 없다 이거지요. 교회는 성도들의 영원한 신앙의 고향입니다. 교회를 생각할 때에 기쁨이 있고, 교회가 삶의 중심이 되고, 교회가 나와 내 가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내고, 교회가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게 하는 것은 구원받은 성도의 본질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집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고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백성된 것에 감사, 사명인이 된 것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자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게 만드는 말씀, 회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용서하시는 말씀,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심판의 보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성도들의 사랑을 담는 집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이 우리에게로 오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라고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영천교회 설립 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감사주일입니다. 그동안 어려움이 없지 않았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 교회를 신앙의 고향으로 여기는 성도들, 교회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집으로 고백하는 성도들, 주님의 몸된 교회의 사랑과 평안을 담는 성도들과 함께 십오 년을 동행하게 하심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이 축복이 영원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생각하고 기도합시다. 오늘은 우리 교회 생일날이기 때문에 이 교회에 대한 말씀을 생각합니다. 신앙의 고향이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집이다. 교회는 주님의 몸인데 여기에 내 사랑과 소망을 담는다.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